네, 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유익한 뉴스와 정보를 콕 집어서 세세하게 전달해드리는 뉴스 읽어준 남자 유익남 김두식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어떤 걸까요?
네, 오늘 고 김대중 대통령 노벨평화상 수상 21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서울 연세대학교 김대중 도서관에서 열렸는데요. 고 김대중 대통령, 화해와 협력에 따뜻한 햇볕을 보내자며 햇볕 정책을 실천하고 역사적인 첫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서 6.15 선언을 이끌어냈었죠. 김 전 대통령이 수상한 지난 2000년은 노벨 평화상이 제정된 지 100주년이 되는 해로 미국 빌 클린턴 전 대통령도 중동 평화협상으로 후보에 오르는 등 어느 해보다 경합이 치열했었는데요. 당시 노르웨이 언론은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는 단 한 건의 반대 의견도 없었다는 보도를 내놓기도 했었습니다.
네, 우리 사회가 갈등과 반목으로 이렇게 막 싸우고 이렇게 화해가 안 될 때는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그런 그 용서와 화해의 리더십, 좀 어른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는데 여러 인사들이 많이 참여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일단 청와대의 메시지부터 좀 볼까요?
네, 김부겸 국무총리가 영상으로 축사를 전했습니다. 먼저 김 전 대통령은 오직 대화를 통해서 남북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일관되게 주장하고 실천하셨다라고 말을 했고요. 이어 김 전 대통령의 정신을 이어받아 남북은 평화적으로 공존하고 평화적으로 협력하다가 평화적으로 통일하는 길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남북을 비롯해 한반도를 둘러싼 모든 당사자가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모멘텀은 종전선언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네, 각 당의 대선 후보들도 오늘 기념식에 참석했죠.
네, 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그리고 정의당의 심상정 후보가 참석했습니다. 먼저 이재명 후보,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탄압 속에서도 민주주의, 인권, 한반도 평화, 동북아 안정을 위해 일생을 바치셨다며 김 전 대통령의 노력으로 인해 지금의 한반도가 나름 안정되고 평화체제를 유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후보도 연설에 나섰는데요. 고 김 전 대통령은 우리 민족 평화통일의 길을 여신 분이라며 앞으로도 김 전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업적을 되새기겠다고 말했습니다. 심상정 후보는 지금의 한반도는 불안한 평화를 이어가고 있다며 김 전 대통령의 꿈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라고 안타까운 마음을 내비쳤습니다. 이어 한반도의 영구적인 평화와 번영은 김대중의 꿈이기에 그 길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 연설 화면도 나오고 있는데 정말 그 명연설의 대가거든요. 예, 감동을 주는 연설을 하시는 분인데 다시 한번 보게 되니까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두 번째 뉴스는요?
네, 어제와 오늘 연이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전국에서 7,000명대를 넘었습니다. 광주와 전남도 각각 30명에서 60명대까지 지속적으로 신규 확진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정부는 영업시간 제한이나 집합 금지 같은 이전의 거리두기 정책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와, 7천 명이라니 확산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네.
얼른 이 감염 확산세가 잡혀야 할 텐데 안타깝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전라남도에서는 백신 미접종자에 대해서 각종 행사를 참석할 수 없게 하는 제한 조치도 내렸더라고요.
네, 전라남도는 관내 공공기관 단체의 집합 모임 행사에 백신 접종자만 참석할 수 있도록 제한 조치를 내렸습니다. 제한 인원은 99명이고요. 민간단체 행사의 경우에는 접종 완료자만 참석하도록 권고 조치도 내렸습니다. 199명까지 가능합니다. 행사 중에 취식 행위는 금지되는데요. 행사 목적상 취식이 불가피하거나 일박을 포함하는 행사는 예외적으로 허용합니다. 취식을 하더라도 개별 식사가 원칙이고요. 별도의 공간을 마련해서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네. 정부 지침이나 다른 지자체보다 조금 더 강화된 방역 조치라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전남은 지금 하루 50명 내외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전에 그 소규모 산발적인 감염이 아니라 도내 전역에서 학교, 종교시설, 목욕장 등 가리지 않고 집단으로 감염되는 양상입니다. 그렇다 보니 방역당국은 행사 모임 등에서 사람 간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미접종자들은 지금이라도 신속히 백신 접종에 나서야 한다고 호소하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 다가오는 주말 최대한 이동 동선을 줄이고 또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면서 이 코로나 감염 확산을 막는 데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까 각종 약속이나 모임도 많으실 텐데 조금만 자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뉴스 전해주시죠.
네, 마지막 뉴스는 문화가 소식입니다. 평생을 광주에서만 노래한 우리들의 가객, 가수 정용주 씨가 송년 평화 콘서트를 엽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3시 30분까지 전남 화순 김대중 기념 공간에서 펼쳐지는데요. 무소의 뿔처럼, 그대 어느 산그늘에, 지리산 등 총 11곡을 노래하고요. 바리톤 이형기, 킹스밴드, 해금 김혜인 연주자가 게스트로 나옵니다. 뒤풀이 식사도 준비돼 있다고 하네요. 국악 콘텐츠 제작소 나랩이 이번 주 토요일 저녁 7시 30분 광주 사직길에 위치한 피크 뮤지콜에서 내밤 콘서트를 선보입니다. 코로나19와 일상에 지친 여러분을 위로한다라는 주제고요. 국악, 클래식, 재즈, 대중가요 등 지역의 젊은 음악인들이 자신들의 창작곡 총 12곡을 연주합니다.
내일과 모레 광주역 광장에서 광주역 도시재생 달빛 마켓이 열립니다. 오전 11시부터 저녁 7시까지인데요. 김치 버무림 체험, 플리마켓, 쿠킹 클래스, 웹툰 전시 및 체험, 7080 통기타 가수 공연, 우리가 기억하는 광주역에 대한 토크 콘서트도 진행됩니다.
네, 유익남 소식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